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요한계시록 묵상 23번째 시간이고요. 오늘 본문은 요한계시록 11장 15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1장 15절에서부터 19절까지 제가 읽고 시작하겠습니다. 계시록 11장 15절입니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하니, 하나님이 앞에서 자기 보좌에 앉아있던 24장로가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감사하옵나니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 하시도다. 이방들이 분노함에 주의 진노가 내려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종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주시며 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실 때로소이다 하더라. 이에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니 성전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이며 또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와 지진과 큰 우박이 있더라. 아멘. 자, 제가 이제 요한계시록 공부할 때요, 이 내용이 전체의 어느 부분에 해당되는지를 알면 이해하기가 쉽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시작할 때 여러분 성경에 이렇게 제목이 써 있기를 일곱째 나팔 소리라고 되게 나와 있죠? 이렇게 요 단락의 제목이요. 그러면 자, 일곱째 나팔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이제 보시면 요한계시록에 큰 세 가지 일곱 시리즈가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일곱 봉인 시리즈가 있고, 일곱 나팔 시리즈가 있고, 일곱 대접 시리즈가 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두 번째는 일곱 나팔 시리즈의 일곱 번째예요. 그러니까 제일 일곱 번째 나팔 시리즈의 제일 마지막에 해당되는 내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처음에 일곱 봉인 시리즈가 있었고, 이게 6장에서부터 8장 1절까지 있었고, 8장 2절서부터 일곱 나팔 시리즈가 지금 11장 19절까지 일곱 나팔 시리즈가 왔어요. 그리고 16장서부터 일곱 대접 시리즈가 시작이 돼요.
근데 이제 오늘 재밌는 거는요. 그럼 이제 앞으로 뭐가 남았죠? 우리가 전체 지금 11장의 끝이니까 전체 요한계시록의 반 왔어요. 반. 반. 이제 아직 반이 남았어요. 우리나라 말이 시작이 반이다라는 말인데 아직 반이 남았어요. 근데 특이한 내용은 이제 제가 여러분들로 하여금 자꾸 이 본문을 이해할 수 있도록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준비 운동을 하는데 지금 반 왔고 반 남았어요. 근데 오늘 내용을 여러분이 아무 선입견 없이 읽으시면 오늘 요 본문이 하는 내용은 사실은 끝난 내용이에요. 왜 끝난 내용이냐? 한번 오늘 나오는 여기 지금 아주 마치 여기 나오는 이제 찬송이 몇 개가 나옵니까? 하나, 둘, 둘 찬송이 나오는데 그 찬송의 내용을 한번 보세요. 이게 언제 하는 찬송인지, 어떤 큰 일이 벌어질 때 시작에 하는 찬송인지 끝에 하는 찬송인지 그 내용을 한번 분별을 해보시면 내용이 이렇습니다. 15절 보시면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우리 주는 하나님이에요. 그리고 그의 그리스도, 이거 예수 그리스도죠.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십니다예요. 지금 권사님이 아멘 하셨어요. 요 찬양은 정말 우리 기독교가 아멘 해야 할 찬양이에요. 아멘 해야 할 고백이에요. 우리 기독교의 결론이 뭐냐? 우리가 믿는 모든 신앙의 결론이 뭐냐? 바로 이 말로 요약할 수가 있어요. 우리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가 온 세상의 주님이십니다 하는 것. 온 세상의 왕이십니다. 끝! 더 이상 말 보탤 게 없어요. 이걸로 끝이에요. 우리 기독교가 기다리는 정말 이 마지막에 최종 결론이 뭐냐? 정말 하나님이 이 세상의 왕이심을 보여주십시오. 왕되심을 이루어 주십시오 하는 게 끝이에요. 근데 오늘 이 찬양은 그 찬양을 하고 있고요. 이게 그냥 그렇게 해주세요가 아니라 지금 내용이 뭐냐면 그렇게 됐습니다예요. 게임 세트! 게임 끝났습니다. 우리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가 온 세상의 주님이십니다. 그리고 이제 주님이 되셨으니 영원토록, 세세토록이라는 말은 영원토록 왕노릇 하십니다 하는 거예요. 더 보탤 말이 없죠. 여기 무슨 말을 보태겠어요? 근데 특이한 거는 지금 몇 장이라 그랬죠? 11장. 그럼 이제 12장부터 무슨 얘기 할까요? 끝에 끝에 끝. <laughs> 그러니까 이게 지금 요한계시록을 읽는 아주 중요한 어떻게 보면 비밀 방법을 제가 지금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요한계시록을 장으로 이렇게 장을 따라가면서 읽으시면서 1장 다음에 2장, 3장, 4장 그렇게 해서 11장 다음에 12장 이렇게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11장 다음에 있는 12장은 그 다음에 1, 12장 다음에 13장은 그 다음에 1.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읽어요. 근데 사실 그렇게 읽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오늘 내용은 끝 내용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게 어떻게 읽어야 되느냐? 우리 노래 부를 때 도돌이표 있잖아요. 되돌이표. 네, 끝까지 갔죠? 그 다음에 다시 돌아와서 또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누가 그러더라고요. 누가 그런 게 아니라 제 아내가 그랬어요. <laughs> 그러니까 누구라고 하니까 좀 그런데, 음악에 도돌이표가 있는데 도돌이표는 돌아가서 반복을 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 반복을 똑같이 하는 것과 아니래요. 똑같이 하면 뭐하러 반복이에요? 지루하죠. 그쵸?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여러분이 만약 KTX를 타고 부산까지 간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제 물론 KTX가 너무 빨라서 이렇게 경치 보기에는 어떨 땐 안 좋기도 해요. 좀 천천히 가자, 아, 이렇구나 하는데, 어쨌든 가실 때 이쪽 방향으로 갔어요. 그러면 올 때는 이쪽 방향으로 오면 똑같은 경치를 보잖아요. 근데 이쪽 방향으로 갔는데 올 때도 이쪽으로 앉으면 갈 때 경치는 이쪽을 봤다면 올 때는 이쪽을 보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아, 내가 오며 가며 양쪽 다 봤다 하는 건데, 제일 재미없는 게 간 데를, 그러니까 다시 등산으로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등산을 갔어요. 산꼭대기에 올라갔는데 제일 재미없는 게 뭡니까? 올라간 길 그대로 내려오는 게 제일 재미없어요. 근데 우리는 어차피 뭐 주차장에 차를 세워놨으면 그렇게 할 수밖에 없잖아요. 올라간 길 내려와야지 자기 차를 가지고 집에 오는데, 할 수만 있으면 올라간 길 다른 쪽으로 내려오는 게 그 산을 제대로 즐기는 거죠. 이해가 되시겠죠? 재미없는 게 올라간 길 갔는데 또 그대로 내려온다. 이거 재미없는 거죠. 음악이 되돌이표가 있다고 똑같은 템포, 똑같은 맛으로 하면 맛이 없다는 거예요. 두 번째 할 때는 조금, 그렇다고 다르게 하면 안 되겠지만 약간 약간 색다르게 해야지 되돌이표의 맛을 살린다고 그러더라고요. 들으니까 그럴듯해요. 똑같은 거 두 번 하려면 뭐하러 두 번 하겠어요? 그냥 한 번 하고 말지. 근데 같지만 약간 다르게 해야지 되돌이표의 맛이 있고 작곡가가 그거를 목표로 했다는 거예요. 자, 그럼 요한계시록을 적용해 봅시다. 자, 11장에서 끝났어요. 일곱 나팔 시리즈로 하나님의 이 마지막 경륜이 이렇게 진행돼서 끝났다.
근데 그럼 12장부터 뭐? 그 끝을 이번에는 다른 각도에서 보여주는 거예요. 다른 스토리로. 그래서 재밌는 게 사실은 이게 16장부터는 7 대접 시리즈가 나와요. 그러면 요 앞에서는 나팔로 보여줬던 것을 똑같은 거를 이번에는 대접으로 보여줘요. 그러니까 이게 같으면서도 달라요. 내용을 이제 보시면 끝까지 설명해주는 내용이 어차피 끝을 가니까 똑같아요. 종착지는 똑같아요. 뭐죠? 하나님이 왕이 되십니다. 우리 하나님이 통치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이 승리하셨습니다. 모든 사탄이 다 멸망당했습니다. 모든 성도들이 다 구원받았습니다. 결론은 똑같아요. 근데 그 모습이 마치 우리가 부산 가는 거는 똑같아요. 그러나 왼쪽 보는 거랑 오른쪽 보는 거가 다르듯이, 제가 한번 무슨 이게 정확한지 모르겠는데 지금 이렇게 기차 타고 많이 다니는 건 아닌데 한번 지난 겨울에 익산인가 우리 문상을 가려고 익산을 간 적이 있는데 가다 보니까 말로만 듣던 속리산이 보이더라고요. 맞죠 아마. 맞죠? 이렇게 보니까 저게 아름다운 속리산이구나, 단풍이 유명한. 근데 올 때 보니까 안 보이더라고요. 제가 앉는 방향이 달라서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런 것처럼 지금 요한계시록 결론은 똑같아요. 그런데 그 결론으로 가는 길이 나팔 시리즈로 설명할 때와 대접 시리즈로 설명할 때가 달라요. 그러니까 이게 그 다음의 얘기가 아니라 마지막을 가는 내용을 다양하게 설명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요한계시록을 읽으셔야지 바로 읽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대접 아니 나팔 끝났지 그러면 그 다음에 또 새로운 그 다음을 향해 가는 내용으로 읽으면 이게 사실은 읽을 수가 없는 책이에요. 그러면 더 어려워져요. 근데 사실 밖에서 막 요한계시록 가르치고 하는 사람들이 대개 그렇게 가르쳐요. 근데 그거를 들으면서 이게 어려우니까 그게 틀린 거를 사실 일반 성도들이 찾아내지를 못하니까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듣고 그냥 거기서 말하는 대로 따라가기만 해요. 판단을 못하고. 그러나 사실은 전혀 엉뚱하게 요한계시록을 설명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제일 중요한 내용은 요한계시록을 어떻게 읽느냐 했을 때 지금 보시면 이 내용은 사실은 끝 결론 부분인데 지금 15절도 그렇고 17절도 그렇잖아요. 감사하옵나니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시니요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 하십니다예요. 왕노릇 하실 겁니다가 아니에요. 왕노릇 하십니다. 하나님이 지금 왕이십니다. 왕이십니다. 이제부터.
다 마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제 다 이루셨습니다예요. 결론이에요. 그러나 이제 12장부터 새로운 호흡으로 또 시작할 거예요. 하나님께서 또 어떻게 이 마지막을 향해 가시는가. 요거를 아시는 게 중요해요. 또 요렇게 읽을 수 있는 힌트가 어디에 또 이렇게 딱 암호처럼 숨어 있냐면요, 17절을 보시면 이르되 하고 감사하옵나니, 찾으셨죠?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시니요, 이렇게 나옵니다. 그쵸? 근데 이게 사실은 어디 나오는 말이냐면요, 1장에 나왔던 말인데 하나님을 소개했던 말인데요. 제가 잠깐만 찾아볼게요. 1장 8절이에요. 8절. 1장 8절. 하나님을 소개하는 거예요. 하나님. 1장 8절을 보시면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자, 지금 11장 17절은 24장로들이 하는 말이고 1장 8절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내용인데, 자, 누구를, 어쨌든 대상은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을 향해서 1장 8절에서는 어떻게 말하고 있는지 보세요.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고, 자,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또 뭐라고요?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다. 이렇게 나오죠. 그죠? 그런데 지금 11장 17절에서는 하나님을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시니요. 이렇게 나와요. 이게 무슨 숨은 그림 찾기 같은데 두 개를 비교해 보면 차이가 보이세요? 이게 듣기만 하면 차이 못 찾으시고요. 보신 분들은 찾으실 텐데, 재밌는 사실은 17절에는 하나님을 향해서 미래가 없어졌어요. 미래 시제가 없어졌어요. 장차 오실 자요. 요거는 1장 8절에는 있는데 11장 17절에는 요 표현이 없어요. 내용이 똑같. 전에도 계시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자 전능하신 하나님. 요 세트는 똑같아요. 그런데 17절에는 전에도 계시고 이제도 계시고 전능하신 하나님 하나가 빠졌어요. 뭐가 빠졌다고요? 장차 오실 자. 왜 빠졌을까요? 오셨으니까. 예. 1장에서는 오실 거 이제 남아있으니까 오실 뿐이에요. 근데 여기서는 11장에서는 오셨으니까.
그 말 할 필요가 없죠. 그렇죠? 그 차이예요. 그거 보고 아, 지금 11장은 이거 결론이구나. 그래서 24장로가 어떻게 경배를 해요? 이 경배도 아주 완전한 경배잖아요. 엎드려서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는, 이 경배의 아주 최존칭 표현이죠. 이게 최고의 표현이죠. 얼굴을 땅에 대려면 서서는 안 되잖아요. 어떻게 됩니까? 완전히 엎드리는 거죠. 완전한 경배죠, 이거는 정말. 그렇게 하면서 하는 말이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승리를, 그러니까 뭐 이게 똑같은 건데 축하합니다는 조금 건방질 것 같아요, 여기에서. 그죠? 하나님이 이겼어요. 축하합니다. 이거 아니잖아요. 우리가 알 수 있는 말은 감사합니다. 어떻게 감사해요? 이 말을 땅에 대면서 완전한 감사죠. 감사합니다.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하나님. 이제 하나님에게는 현재만 있어요. 미래가 없어요. 다 이루어졌으니까. 곧 전능하신 하나님이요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 하십니다예요. 이제는 지금 이 똑같은 찬양이죠. 처음에 큰 음성들, 하늘에 있는 큰 음성들, 이 먼저 구원받은 성도들이죠. 이걸 뭐 14만 4천으로도 볼 수 있고, 어쨌든 하늘에 있는 큰 성도들이, 모든 성도들이 큰 소리로 세상 나라가 이제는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었다. 이 말을 우리가 아는 다른 말로 바꾸면 어떤 말이냐면, 우리가 주기도문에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게 어떻게 보면 기도 중에서 제일 큰 기도예요. 제일 큰 기도예요. 우리의 모든 기도는 이 기도 한마디로 끝나요. 우리가 해야 할 기도. 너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그리고 뭘 하라 그랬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랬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기도를 예수님이 가르쳐준 말씀으로 다시 바꿔서 표현하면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이거를 위해서 우리가 전도하고 봉사하고 예배하고 우리가 하는 모든 일, 우리가 하는 뭐 직업활동, 교회활동, 가정활동 모든 일들이 다 무슨 목적을 위해서 하고 있느냐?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도록 우리가 이것을 위해서 수고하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에요. 근데 이제 그게 우리의 또 기도의 제목이고요. 제일 큰 기도의 제목. 뜻이 지금 하늘에서는 이루어져 있어요.
천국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 곳이죠. 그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 곳이 천국인데 이제는 우리는 무엇을 기다리느냐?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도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위해서 수고하고 기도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도 그거였어요. 하나님의 뜻을 이 땅 위에서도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럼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질 때 할 수 있는 말이 무엇입니까? 그게 바로 15절과 17절에 있는 말이라는 겁니다. 세상 나라가 하늘뿐만 아니라 이 땅에 있는 모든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었습니다. 이제 하나님과 어린 양이신 그리스도께 영원토록 그분들이 왕노릇 하십니다. 끝! 이거라는 겁니다. 그게 11장에 나왔어요. 그러니까 나팔 시리즈보다 이제 또 대접 시리즈로 가면 이 마지막을 설명하는 게 조금 더 상세하고 좀 더 극적이 돼요. 그리고 대상이 조금씩 달라져요. 그러니까 사탄이 멸망당하는 게 좀 더 아주 세밀하고 심각하게 다루어질 거예요. 일곱 대접에서는. 그러니까 큰 음녀 바빌론이 등장하고 용이 등장하고 짐승이 등장하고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마지막 원수들이 어떻게 더 완전히 멸망당하고 하나님의 승리가 어떻게 더 굳건하게 세워지느냐를 조금 더 드라마틱하게 설명해 나갈 거지만 결론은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12장서부터 다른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동일한 내용을 이제 좀 더 다른 버전으로 설명해 나간다 하는 거. 이렇게 요한계시록을 읽으셔야지 요한계시록을 정확하게 이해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런 책이 별로 없죠. 그냥 우리가 읽으면 그냥 쭉 순서 따라서 읽는데 이거는 이렇게 갔다가 다시 또 이렇게 가고 또 이렇게 읽고 이렇게 읽게 된다는 거예요. 그게 아주 요한계시록을 읽는 법의 아주 독특한 특징인데 그거를 이해를 못하면 그냥 일방적으로 계속 이렇게 읽으면 길을 잃어버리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것만 오늘 제일 중요한 말씀이 그거예요. 그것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남은 시간에 이거 다 읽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요. 오늘 제가 이미 다 말씀드려서요. 일단 시간 나는 대로 좀 내려가서 하나님 제일 아랫줄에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나오죠? 제일 아랫줄에, 앞 페이지 제일 아랫줄에 그거 제목을 읽고 뒷장으로 넘기셔서 하나님 소개, 그 다음에 내게 주시는 교훈 이렇게 적용하겠습니다.
자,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온 세상의 주님이십니다. 하늘의 보좌에서 하나님의 통치를 펼치시는 주님께서 이제 마지막 날 주님의 통치를 이 세상까지 펼쳐나가십니다. 그리하여 온 세상의 주님으로 등극하시게 됩니다. 주님만이 온 세상의 주님이심을 드러내십니다. 주님 이외에 어떤 왕도 세상의 왕이 될 수 없습니다. 이를 보게 된 24장로들은 그냥 보좌에 앉아 있을 수 없어서 이 감격적인 순간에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서 얼굴을 땅에 대고 주님께 경배합니다. 마치 주님께서 온 세상의 왕으로 등극하시는 장면을 경배하는 신하들과 같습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으로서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의 직무를 수행하십니다. 여기서 전능하심에 대한 두 가지 용례가 모두 동원이 됩니다. 전능하신 분으로서 하나님은 전능, 정말 못하시는 것이 없으신 분이실 뿐만 아니라 만왕의 왕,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왕들의 왕이십니다. 그리고 전능하신 분이신 하나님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주시기를 기뻐하시지만 반대로 악인들에게는 반드시 죄에 대하여 책임을 물으시는 공의로우신 분이십니다. 최후의 심판에 대한 내용이 또 18절에서 이어지고 있잖아요. 자, 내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24장로들의 경배 찬송이 감사로 시작되고 그들의 감사의 이유는 하나님의 통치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시작된 것이야말로 우리가 가장 먼저 감사해야 할 이유입니다. 하나님의 통치는 악인들에게는 분노할 일이지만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기뻐할 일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통치에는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과 하나님의 자녀들을 향한 상이 뒤따르게 됩니다. 주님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는 주어지는 상이 있지만 하나님이 선하게 창조하신 세상을 망가뜨린 자들에게는 멸망이 찾아옵니다. 24장로들의 찬송 가운데 우리에게 주시는 종말론적 약속들이 다 성취되어짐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앞에서 그 순교당한 성도들이 주님 어느 때까지입니까? 어느 때까지입니까? 간절히 그 신원했던 것들을 기억하는데 이제 그들의 기도가 이렇게 응답되는 것을 오늘 11장에서 확인하게 되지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소망을 가지고 이 마지막 때를 굳건하게 승리하시면서 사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 나와 있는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님이시여, 오직 주님께만 찬송과 경배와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우리로 하여금 언제나 변함없이 주님만을 경외하게 하시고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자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기도 가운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주님의 이름이 높임을 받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날을 소망하며 이 일을 위하여 우리가 수고와 헌신을 아끼지 않는 주님의 귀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